김연아 알아? 김연아 아줌마?
음.
그 국정감사 하는데 다, 다 죽이더만. 여가부 장관 차관 존나 갈구고 막 씨야 벌벌 켜 막.
우리가 정치에는 관심이 많은데
나도 많은데 얘기를 안 할 뿐이야.
나중에 홍락이 딸내미 정, 정, 정치할 거잖아.
우리 딸 봤어 사진?
발성이 정치인 발성이야.
나 지금
아까 사진을 보냈어 얘가.
윤석열이 죽여버리고 싶어. 아.
대박.
아, 집 이것도 있어? 야, 너 집 존나 부잣집 같다.
어. 얘, 이 서희가 제일 키가 작잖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무시당했대. 그런데 이제 서희가 야 떡볶이 먹고 싶어 니네들? 애들, 남자애들이 얘 제일 등치 큰 애가 얘 호위무사 됐대. 남자친구 됐대. 서희한테 싸움을 가르쳤지.
전화, 전화 안 왔냐?
근데 싸우기 싫대 서희는.
전화? 전화 온 거 없지 나.
여기 있잖아, 핸드폰 자기 거.
안 꺼졌지? 안 꺼졌지?
정치 얘기.
이건이 이건이 안 죽었지 아직?
핸드폰 물 틀어놓으라고 얘기했어?
이건이 올 봄에 입원해가지고 아직 퇴원 안 했을 건데.
뭐야 저거.
나를 찍으면은 조회수가 안 나오는데 얘를 찍으면 조회수가 나와.
육십육 퍼센트.
야, 우리 학부모들 보고 뭐 한 거 젊은 학부모.
컨텐츠 너
선생님 거기 나오는데 아우 술 담배 피고 그게 뭐예요? 막 이런 거야. 아, 제가 찍은 게 아니고요.
바로 삭제했잖아.
친구가 그냥 모르게 찍은 건데 그때. 아, 뭘 모르게 찍어요. 그럼. 긴급 홍나가 이거 진짜 삭제해야 될 것 같다. 간장이 이미지 있잖아. 술 담배 피우면서 예, 술 취해갖고 이러고 있는 거 찍으니까. 나는 문식티비 자체를 삭제해달라는 건데 얘는 그만 삭제한다는 거야.
또 삭, 조회수가 많으니까 삭제가 안 되는 거야. 감추기는 되더라.
아, 삭제가 안 돼?
어, 삭제가 안 돼.
그럼 뭐 평생 가야 되는 거야?
아니, 노출이 안 돼, 아예.
주, 주먹이 온다 이제 안 하나? 진짜 주먹이 온다 안 나가?
아유.
우리 맞으면 큰일 나, 지금.
수술병원도 다니는데 이제
어?
재훈이 때문에 이제 수술병원도 가 안 나갔고.
나도 이게 왜 아프지? 나도 야, 이게 너무 아파. 뭐 물건도 못 들겠어.
너 염증 많이 생긴 거야 그거.
여기, 여기, 여기가 이렇게 아프거든.
아.
막 못 들 정도는 아니고
이렇게 들면 막 우두두두 막 소리 나 막.
염증이 이렇게 있으면 엠알아이를 찍으면 검은색이 보여야 되는데 흰색이 보여.
어. 어.
염증이 있어 그게.
어.
넌 그 염증 갖고 계속 살다 보면 인대가 너덜너덜해져.
아, 그래?
그래서 빨리 재활치료, 재활치료가 아니라 인대 치료하려면 그 물리치료 있지.
빨리 뭐 해야 돼? 어.
물리치료 받고 약 먹고.
물리 어떻게 해? 뭐 뜨거운 걸로 이렇게 해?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일단 기본 상식이 벗을 때는 차, 냉찜질.
어.
그리고 어나 이러고 있잖아. 아, 손이 너무 아파. 근데 인대가 막 힘줄 이만, 이만큼 튀어나와 있어.
어.
그럼 냉찜질.
어.
그래서 일주일 가라앉으면 이제 온찜질.
응.
온찜질이 좋고, 부면 냉찜질하고 안 부면
이거 돌리면 막 아래서 소리 나. 우두두두두두 이렇게 뭐 뭐가 막 덜컹덜컹 소리 나 막 아래서.
나도 그래. 안 낫거든. 이런 데는 우리 소리 다 나잖아. 난 잡으면 이렇게 딱 잡으면 두둑 소리 나.
어. 응.
잡아도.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힘 빼고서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하면 여기 아파.
넌 염증이 많든가 아니면은 주부들 많이 일어나는
그래?
터널 증후군이
이게 오른손이면은 내가 씨발 마술 너무 많이 했나? 근데 왼손이거든 또.
터널 증후군이 생길 수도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왼손 많이 쓸 일 있나?
그럼
여, 여기가 이렇게 아파. 여기, 여기랑 여기, 여기.
그럼 터널 증후군이 약간 의심도 있는데.
이게 왜 걸리지?
이제 아파. 아프고.
담배 끊은 지 새, 새 맞는데.
어.
나도 그냥 하고 있어.
야, 아까 담배 누가 피자고 그랬어?
내가
아직은 펴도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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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담배 끊자.
오른손까지는 피고.
접대용으로만 사놓고.
아, 그거 왜 사나.
협동이 아예 없어야 돼.
나, 나 담배 끊으면은 하루 종일 자. 그냥 계속 자. 비몽사몽.
나는
나 눈도 막 시리고 막 얼굴 막 주먹으로 맞은 것 같고.
담배는 뭐 많이 줄었지. 그래도 제값이 폈는데. 아,
야, 야, 우리 담배 끊는 거 한번 도전해 먹을래?
나, 나, 나 안 필 거야, 진짜. 생각.
너 이 년 전, 일, 일 년 전에 나한테 그랬잖아. 담배 끊는다고.
그때 이십일 정도 끊었다가 네가 존나 악마 유혹해가지고 너, 너도, 너, 너도 안 만나야 돼.
어. 맞아. 또 나 때문이야.
이제 됐다 싶을 때 나타나야 돼. <laughs>
아, 근데 너 안 보면은 좀 불안해.
내가 얘기했잖아. 홍락이 왔다 가면 그래. 야, 이따가 저녁에 끝나기, 끝나면 술 한잔 먹자.
왜 이렇게 한가하냐?
전화 안 한다고.
근데 담배,
홍락이가 전화하면 먹는데 전화하면 안 먹고 가.
근데 담배 끊기가 어려운 게 담배 끊으면은 술이랑 커피도 다 끊어야 돼, 같이.
음. 아, 그게 힘들어.
세트야.
나 커피는 원래 안 먹으니까.
세트야, 세트.
너네가 와야 먹는 게 커피고. 나는 진짜 건강에 좋은 커피 먹는 거야. 너네 올 때마다 한 번 먹는 거니까.
난 커피 끊는 게 걱정이다.
난 커피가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어, 솔직히.
장거리 운전할 때 아메리카노 이만한 거 훌쩍훌쩍 빨면서 가봐. 그거 한번 하면은 커피 없이, 커피 없이 운전 못해.
잘 안 온다고?
아니, 커피 없이 운전을 못해. 독촉해가지고.
우리 어머니도 커피 먹으면 잠이 안 오는데 나는 커피 먹어도 바로 자. 믹스커피고 뭐고 블랙커피고.
잠은 그냥 일 등이야.
그래,
일어나는 것도 빨리 일어나고.
그게 건강한 거야.
근데 일어나는 걸 빨리 일어나면 건강한 게 아니잖아.
그래.
푹 자야 되는데 잠 못 자고 맨날 일어나갖고 이러고 있어.
잠 딱 개운하게 자고 딱 다음날 컨디션 좋아 봐.
그게 일곱 시간인가 여덟 시간이라며 잠.
진짜 운동도 많이 하고
너는 잠은 많이 안 자.
내 속에 노폐물이 싹 다 없어진다며. 잠 잘 자면.
잠 많이 자는 사람 난 솔직히 개인적으로 되게 싫어해.
우리 와이프. 우리 와이프는 뭐 열심히 자가지고 낮잠도 꼭 한 시간씩 자야 되고.
일 때문에 싸워 다 잠자는 거.
우리 와이프 정규 정규 잠 밤잠 한 여덟 시간 최소. 보통 아홉 시간 자고 낮잠도 한 시간 자고.
많이 자는 건 아니네.
체력이 너무 약해.
야, 나 오늘 신기한 게 커피 먹다가 얘 차가 보이는 거야. 근데 딱 액티언 딱 보자마자 ninja 내 직감했어.
야, 태진 술 안 먹냐? 넌 맥주 하나에 소주 하나 조금씩 타 먹을까? 우리 그 성근이 형 만났을 때처럼?
좀 먹어. 너무 안 먹으면.
나 오늘 오늘 왜 이렇게 신기해?
저 맥, 맥주 하나 소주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어쩔 때는 얘 목소리 들으면 일부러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딱 뒤돌아서면 이럴 것 같아. 야, 이 새끼들아. <laughs>
안 그래.
맥주 잔 드려요?
나도 체육관 애들한테 진짜 잘해.
아,
변호사한테도 잘하고.
아니, 그 체육관 애들 잘한 게 아니라 난 체육관 애들한테 못해.
아, 근데
난 욕하고 맨날 때리고 하니까. 그게 때려도 나오는 건 태진 먹을 거지.
아니야, 나 해가
일단 야, 태건아 이거 가져가라.
야, 너 다음 달에도 이사 오면 자주 만나겠다. 야, 커피숍에서.
응.
홍나가 뭐하냐.
야, 두산이구나 거기나 뭐 바로 한 끗 차이인데 뭘 또.
아, 멀었어. 멀었어. 만나, 추운데 만나기 좀.
다음 달 다음 달에 이사가.
알아, 얘기 들었어.
나 문식이도 이사 왔으면 좋겠다.
아니, 나, 나 활동으로는 안 이사 올 거야.
이사 오면은.
어.
야, 문식아 커피 한 잔 먹자. 야, 근데 내 옛날에 태진이가 나한테 그랬어. 야, 홍락아, 너 동네 친구가 얼마나 소중한 건지 아냐?
야, 태진아, 내가 하익초등학교 다녔어.
어.
이 동네 아직 썩었어, 썩을 대로.
아,
양토마을 밑에서 막 위에서 가지 잡고 그러고 살았는데 여기 온 거 같냐?
양토마리 봐.
아, 모르잖아, 그지?
몰라.
감초약국 있지?
어,
어, 거기 침 넣는데
어,
응.
그 골목으로 가면은 골목을 쭉 올라가면 토끼를 키우는 마을이었어.
어, 어.
다 판잣집. 글로에서 가재를 잡으러 가. 그럼 우리가 가재 잡아갖고 오백 원만 이렇게 받았어. 약 쓴다고 그냥.
<laughs>
그 동네 형들이랑 그 동네 친구들 아직도 살아.
응. 아,
나도 부천 그래. 응, 그랬어. 가지 잡았어 나도 동네에서. 지금 범박신 도시지. 내 친구들 환자집 살던 애들 다 돈 벌었어.
그러니까 와 그때 어마어마했다.
그나마 나는 산은 남아있잖아. 내가 어렸을 때 보던 그 산은 남아있는데. 그리고 거기 그것도 남아있더라. 너네 아파트 앞에 보면은 판잣집 같은 거 있잖아. 골목 들어가는데 성당 그 뒤로.
어, 어, 그 뒤에 동네.
나 얼마 전에 갔다 깜짝 놀랐어. 와, 여기 아직도 있네?
그거 겨울 내내 봉사활동하잖아 산나루로. 사진 찍고 사람들.
나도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와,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살아있구나.
거기 어, 어, 원주민들 아니야.
또 많이 바뀌었지, 진짜.
어휴.
이거 엄청 평수 넓은 거야.
응.
엄청 넓은 거야 이거. 한 열다섯 평? 이거 엄청 큰 거야 이거.
응?
이거 엄청 큰 거라고.
아, 여기는 주방이 뚫려있네. 여기, 여기 뭐, 이게 뭐야, 그러면?
이거 옆에 가게.
다른 가게.
여기 어떻게 여기 정가 들어가?
기역자로 뺀 거지?
야, 천 원짜리 없는데 또.
하나 줘야지 또.
옛날에 꽃을 드는 할아버지 집 빌딩 있다고.
아, 또 안 팔아주면 또 마음에 걸려.
아이고.
사장님 이천 원짜리 하나만 주세요. 제가 지금 돈이 없어요.
예, 예, 골, 골라, 골라서, 아니, 이천이면 크게 도와준 건데.
예. 예, 제가 돈 많으면은 이십만 원 내야 되는데.
골라, 아이고, 이십만 원,
예. 경기가 어려워서 제가.
이십만 원보다 더, 더 크게 팔아.
예, 마음을, 마음입니다.
맘, 그래요. 감사해.
네
제가, 아,
근데 넙더니, 그래요.
번째로 되겠, 되겠다, 너.
감사해요.
많이, 아니, 사장님, 아, 저 윈윈 해야 되는데요.
예, 예.
뭐긴?
제가 요즘에 좀 영업을 하고 있어요. 이게 다니면서 좀 뿌려주세요.
아, 그래요?
뭐야, 이게.
예, 좀 도와주세요.
나중에 일로 전화 주세요.
예, 도와주세요. 저,
응, 도와드릴 거예요.
법무법인 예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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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제, 이제, 이제 도와주세요. 뭐, 윈윈, 가, 예,
아이고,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 또,
변호사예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좀 도와주십시오.
그, 아이고.
요 정도만 도와주시면 제가, 사장님 두
<laughs>
그냥
번째 봤어요, 두 번째.
아니, 그러면
던지면 돼요, 이거.
예,
이걸 그냥 이렇게, 저, 기왕이면 요, 저, 땅에다보다도 이런, 이런 데 여기 정, 그래갖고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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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주세요. 예, 저 아들이라고 하고 아들이 변호사인데 좀 도와달라고.
<laughs> 아이고.
다들 이거.
아, 먹고 살기 너무 힘들어서 요즘에 아, 변호사도 힘들어요.
그래요, 말하자면 그 전 변호사도 우리도 안 사람 그 이제 있는데 그 처음 나온 사람들 아주 그저 타닥타닥 쏘고 있고 저 이름 난 데는 그냥 여러 명이고
어.
김치 더 줄까?
그 그러더만.
그래 그래.
그래요. 너무 감사해.
네, 감사합니다.
김치 좀 더 줘라, 경미야.
예, 감사해.
야, 태건아!
다음에 또 봬요.
그래, 감사.
김치 좀 줘, 김치.
똑바로 잘 못 써.
응?
이, 이 세게
야, 이거 진짜 가끔 가끔 생각나더라. 아, 두찜 가고 싶다 이런 거.
경미야, 이게 국물이 있어갖고 더 맛있다, 이 그릇이. 그때 퍼져가지고 국물이.
예, 천천히 먹어. 우리 이제 오래 살아야지. 아이, 오래 살아야지.
형님 김치랑 무는 셀프예요.
아, 알았어.
아직 붙여놓질 않아서 그렇지.
나 들었지?
네, 아니, 아니, 아니.
아, 알바 필요하시면 오- 이 말씀 주세요. 저 알바 잘해요.
공수처가 공수처가 만들어지는구나 드디어.
공수처 됐대?
어, 통과했잖아.
나 못 봤어. 아까 유튜브랑 네이버 찾는데도 안 나오더라고.
공수처장 권은 그 걔 누구야? 그 검사 여, 여검 누구야? 걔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임씨?
임 뭐야?
이문정, 아이,
김정은.
걔 진짜 멋진 애 같아.
노영신 닮은 애 있잖아.
걔는 자천대 갖고 맨날 있잖아. 못 들어오고, 알지 너도. 네, 문재인이 비용신 같아. 하, 너무 민주주의를 따져. 내가 유튜브나 이런 데다가 올린 글이 뭔지 아냐? 깜짝 놀랄 수도 있고 안 놀랄 수도 있고, 아는 사람들은. 나는 그걸 얘기했어. 우리나라의 대한민국 군인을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대통령밖에 없잖아. 기무사를 동원해갖고 압수수색을 해라.
또 죽겠네.
난 그 얘기까지 했어. 기무사 해갖고 압수수색 해갖고 검찰이 쿠데타를 일으키려, 윤석열이 하는 짓이 진짜 완전 쿠데타 아니냐. 어떻게 우리 세계 우리나라 최초로 청와대를 <laughs> 압수수색을 하고, 로스쿨 애들도 깜짝 놀라더라고. 얘 생각은 인 거야. 얘기를 해. 나랑 토론을 하면은 진짜 토론을 해. 어떠냐 이게 아니라 토론을 해요. 윤석열이는요, 지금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그, 야 근데 윤석열이 국회로 가려고 저렇게 얘기하는 거 아닐까? 그래서 예 맞아요. 관장님 그게 국회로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국회로 가야 살아남을 수 있으니까 제 혼자 힘으로는 절대 못하니까 자한당에서 뒤에서 받쳐주는 것 같다고. <clears throat> 이게 계획적으로 다 돼 있는 거고. 그리고 검사 자체가 얼마나 쓰레기처럼 노는지 아시죠?
야, 너 진짜.
경찰은 째바리가 안 돼요. 그래서 나도 알아. 킹처럼 킹은 저리 가라다 저리 가라고.
킹이 리얼한 거 같아.
어 이런데 저리 가고 그거에 내 세네 배 이상을 그렇게 노는데, 응? 막 모텔이고 뭐고 예를 들어서 저 갖고 술 먹고 아가씨가 그리고 아무도 뿔지도 못하고 뿔어봐야 자기네끼리 자기네끼리 기소를 할 수 있냐고.
어.
못하니까 하, 경찰도 어떻게 보면 불쌍한 건데 경찰은 시민을 괴롭히는 게 경찰이고 검찰은 정부에 있는 우리 모든 걸 괴롭히는 게 검찰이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또 하나 공수처에 경찰이 못 들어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경찰은 색깔이 없어. 그게 뭔 말이냐면은 검찰은 서울대 몇 기, 서울대생, 모생. 근데 서울대에 나왔는데 검찰이 됐어. 근데 그것도 있다. 서울대를 내고 너가 나왔어. 나 나왔어. 근데 내가 졸업한 연도에 난 검찰이 됐는데 검찰이 안 됐어. 그럼 넌 뒤처지는 거야. 그럼 나는 내가 졸업한 연도에 바로 검찰이 됐어. 그럼 너랑 나랑 또 레벨이 틀린 거야. 검찰은 또 그것까지 따져. 근데 경찰은 색깔이 너무 틀리니까 저기 하든 저기 하든 그러니까 서로 씨씨 쓰고 기술 쓰니까 얘들은 예, 예 이렇게 되는데 그 경찰은 아 자꾸 전화하지 말라고요. 귀찮으니까. 같은 경찰끼리도 우리 누구 좀 잘 봐주세요 막 이러면 아 전화하지 말라고. 그래서 경찰이 이런 부분이 비리를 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다 이거야. 뭉쳐갖고 할 수 있는. 검찰은 우리나라의 조직이란 건 딱 하나밖에 없어. 뭔지 알지? 본인. 음. 검찰은 조직이 될 수가 없어. 나라에서 법을 바꾸면 그 법에 따라서 움직이는 게 검찰이고 경찰이야. 근데 검찰은 지네들이 대놓고 이제 정치 검찰을 하잖아.
아, 검찰 개새끼들.
아니 나라에서 만든 법이면 지네 그냥 따라서 하면 되는 건데 싫다. 공수처 어쩌고 저쩌고.
우리나라는
안 돼.
아직까지 민주주의는 아니야.
머리가 나빠서 아니고
<coughs> 포기해야 돼 우리나라. 코리아 노다.
근본적인 이유가 있어.
내가 검사를 안 한 게 내 잘못이지 뭘.
아, 미국의 식민지라 그래요, 우리가.
에휴.
아 그럼 태극기 집회지.
에휴.
우리나라의 문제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한국당을 욕하는 게 아니라 한국당의 뿌리가 너무 깊어. 못된 짓 많이 했던 시절
토착왜구.
뿌리가 너무 깊어. 아직도 엄청 많지 않냐. 판사도 그렇고 진짜 민주주의를 원하는 게 아니라 걔네들은 자기네
맞아.
그 누가 제이티비씨 중앙일보 사장 홍석현이 그 아버지 일제시대 때 판사, 응? 그의 딸 홍라희, 이건희 와이프. 이러니 뭐 게임, 게임 끝이지 뭐.
정치는 내가 해야 돼.
응?
나 정치하면은 야,
그러니까 독일처럼 아니면 영국처럼, 영국 자체는 국회의원을 감시할 수 있는 공수처가 따로 있어. 근데 공수처에서 못 빠진 줄 아냐?
그 받았어?
아, 존나 어이없지 않냐? 국회의원은 그 대신에 터치 못하는 거고. 말이 되냐?
그건 뭐 씨발 이슬람 하는데? 그, 결국 검, 검찰에서 할 거 아니야.
결국은 검찰 견제하는 거지. 검찰이 너무 세잖아. 원래 수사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기소권 때문에 검찰을 견제하는 거 아니냐.
음. 야, 요번에 조국 조지는데 검찰 힘 무지, 무지막지 하더라.
근데 결론은 지금 못 조졌잖아. 못 조지고 있어 지금. 넌, 넌 어, 어, 솔직한 말로 우리끼리 얘기하면 넌 어디
근데
응?
야당이냐 여당이냐?
나는 이제 없어.
하나만 택하라면. 그나마 선거할 거면 민주당 아니면 한국당 다.
둘 중에, 둘 중에 하나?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당은 아닌 것 같아.
정의당을 빼고 얘기한다면
아니 당은
나는
너 당이 당이 당 좋은 데가 있어?
없지.
그, 아, 그걸 떠나서 만약에 대선에서 이번에 다음에 자한당에서 홍준표가 나오고
홍준표 안 돼. 걔는 못 나와.
누가 나 그래도 홍준표가 나올 것 같은데?
나오면 또 안 돼.
홍준표랑 걔 누구야? 황, 황 뭐, 뭐시기야?
황교안이는 끝났고.
둘이 붙으면 홍준표가 이길 것 같은데?
당연히 이기지 홍준표가.
나경원 나도 이길 것 같은데? 그래서 홍준표가 나온다니까 그래서? 오세훈도 못 나와.
아유, 야, 못 나와. 백 퍼센트 못 나오지 걔는.
홍준표밖에 없어 진짜로 아직도.
근데 홍,
홍, 홍준표가 나올 거야 그래서.
홍준표는 나오면 돼도 안 되는.
그리고 민주당에는 이게 존나 어려운데 조국이 끝났고 유시민이 안 나오고 있고 걔가 나올 거란 말이야.
이낙연이가
이낙연이나 이재명이나 나오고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 아, 누가 이길지 몰라 경선에서.
이재명은 못 나와. 이재명은 근데 못 나와. 지금 걔 사건 자체도 그렇고 민주당 자체에서 그랬으면 사건을 그 전에 무마시켰어야 되는데 이재명 끝까지 갔지 않냐. 걔는 지 혼자 남아갖고 사는 놈이고 걔는 진짜 똑똑한 놈인데 걔는 너무 그런 할렌가에서 오래 살아갖고.
어쨌거나 홍준표랑 이낙연이 붙으면 나는 홍준표.
아, 홍준표는 뭔 생각?
어?
홍준표는 물어보는 거야 그냥.
홍준표도 공안검찰 거의
야, 얘 문식이 얘는 정치에 내가 봤을 때 관심이 엄청 많다.
근데 진짜
어, 난 되게 많아.
어, 진짜 많다.
다른 당까지 대선 다 안철수.
야, 안철수는 말이 안 되는 거야 진짜로.
안철수가 머리가 좋아.
그러니까 그거는 지가 의대생이었고 지가 개발하는 거 좋은 거지.
나는 저번 대선 때도 안철수 공약이 존나 마음에 들었어.
내 머릿속은
초등학교를 일곱 살에 가서 오 학년에 중학교에 보내자. 열여덟 살에 성인을 만들자. 얼마나 좋아.
우리는 머리가 좋은 게 아니라 가슴이 따뜻한 노무현 살려내 당이야, 우리.
나 노무현 때는 진짜 웰빙이었다, 웰빙.
노무현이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은 자기를 지지할 수 있는 당이 없었어.
어, 응.
그 미친 짓이었어 그것도. 근데 깨끗한 정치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건데
노무현 살려내 당이다, 나.
지금 이 한국당, 이 새누리당, 한국당 막 이런 데 뿌리 깊은 나쁜 짓 하는 뿌리 깊은 당이 있는데 어떻게
나는 노무현이 자살이 아니라고 봐.
타살.
어.
나도.
난 타, 타살이라고 봐.
노, 노무현은
근데 굳이 그걸 타살할까? 타살, 타살할 필요가 있을까?
그 무렵에, 그 무렵에 노무현 지지도가 이명박 지지도를 한참 앞질렀어.
타살에 대한 의, 의문이 말이야.
위기지. 존나 눈에 가시지. 노무현 톨게이트에서 구호 요청 보냈잖아. 실려갈 때. 즉사한 게 아니라서. 손으로 사인 보내잖아. 몰라 그거?
아, 노무현 대통령이?
어. 살려달라고.
노, 노,
자살 당했지.
걔 경호원 하나 같이 올라갔던 놈 구속됐잖아.
뭘로?
그거 나도 모르 무슨 사건으로 구속된지 모르겠어. 네이버에 나올 거야.
예, 노무현이 자살이 아니라 내가 봤을 때 타살이야.
나 그래서 정치, 정치에 관심 있는 사람은 자기 곤조가 있잖아. 저 그래서 얘기를 안 하는 거야. 괜히 싸움 되니까.
나 관심, 나 관심 없어 이제.
야,
나 원래 민주당이었어.
야.
근데 아닌 것 같아.
나는 민주당이 아니었어. 근데 민주당으로 갔는데, 근데 한국당은 원래부터 아니었어. 근데 우리 학교의 이화여대에서 이거 노동 저 서, 저기 으쌰으쌰 하던 여자애가 그런 거야. 민주당을 다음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 때 요번에 못해서 혼내자니 한국당 애들 되면 또 그 뿌리가 너무 깊어서 걔네들이 흔들어 제낄 거고 민주당은 혼낼 방법이 없다는 거야. 민주당은 안 줄 수도 없고 그다음 자유한국당 주면 자유한국당은 또 이렇게 할 거고, 그러니까 걔가 민 그쪽이니까 결론은 민주당 뽑을 수밖에 없는데 민주당한테 너네들이 요번에 이걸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난 너네들을 혼내준다 이런 얘기 할 게 없다는 거야. 왜? 정권이란 건 확 바뀌어버리면 끝나버리는 거니까.
야, 너 허경영 봤지? 허경영. 걔, 걔 또라이 같냐, 허경영?
누구?
난 걔 또, 나는 걔 또래 아닌 것 같은데.
근데 허경영이랑 걔 누구야? 이석기네 당 뭐 누구였지? 거기 거기 그, 그 여자 대선 후보에 나와서 박근혜 막 쌌던 여자.
어, 이정,
이석기네 당, 이석기 당이 뭐였지 그게?
알아. 옛날에 노동당, 민주당.
근데 허경영이랑 그 두 여자가 한 말이 다 나왔잖아. 다 맞는 말이라고.
어. 나 허경영이 나는 굉장히 뭔가 알고 있는 사람 같아.
알고 있는 사람 같으면서도 이상한 사람 같기도 하고.
근데 거기다가 코믹 버전을 씌워놔서 그래.
그러니까 이상하다는 거지.
근데 그걸 베껴놓고 보면은
그걸 진짜
역사적, 종교적, 정치적으로 존나 아는 게 많아.
정확히 알고 얘기한 건지. 그리고 걔, 그 여자도 마찬가지잖아. 이석기랑.
요즘 유튜브에서 허경영 안 까. 허경영 총재님, 총재님 그래. 다 많은 거야.
허경영 근데 또 저기 했더만. 이호, 저기 헤어지면서 또 그때 나왔잖아. 티비에 얼마 전에.
초등학생 사귀는 거 삼십 대?
어, 여자 사귄 거 어, 헤어졌는데 여자가 고소하고 막 허경
어, 어. 헤어졌어?
소송하 이혼 소송하고 있잖아.
결, 결혼까지 했었어?
허경 같은 당 저기에서 허경영이 막 꼬셔가지고 뭐하고 막 근데 남자니까 뭐 그럴 수 있는 건데 담배 안 피고 또 자리할까?
어. 자, 이십오 분 촬영.